여러분들은 숙제 부분을 빨리 펴주세요. 우리 이거 책 끝났지요?
책이요? 네, 끝났어요.
이제 어디까지 나갔어요? 정비례 반비례 들어갔어요?
그거까지 끝나지 않았어요?
아니다. 정비례 반비례 거의 끝났는데? 반비례도 나갔고. 그래서 니들 숙제를 거의 다 끝까지 냈었는데.
그러니까 오늘은 오늘은
two step이랑 쓰리 스텝이랑
어, 쓰리 스텝도 하라 그랬나?
아니요?
아니요, one step까지만.
쓰리 스텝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스텝 일만 해보시라고 했는데.
스텝 원까지만이야?
예.
우리 서윤이는 했을까?
안 했어요.
네, 영상 보던데요?
어?
네, 영상 보던데요.
영상 봐?
네.
어떻게 알아?
아니, 그, 저 여기 찍혔거든요. 영상 찍을 때. 근데 그거를 보냈어요, 걔가.
오, 진짜? 역시 우리 서윤이.
아,
아, 걔가 수학 정말 싫대요.
우와.
그랬어요.
수학이 싫다고?
네. 학원 가기 싫대요.
진짜로?
네.
지원아, 핸드폰 갖고 와.
너무 좋대요.
빨리 카톡 보여드려. 카톡 보여드려.
와, 나 우리 서윤이한테 갑자기 실망감이 확 드네.
아, 실망하셔야 돼요.
실망 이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수학이 그렇게 싫다고 했다고?
네.
실망하셔야 될 것 같은데. 가스라이팅 아닙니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
네.
네.
그 가스라이팅 아닙니다.
이유가 뭐야?
몰라요. 그냥 갑자기 학원 안 가니까 너무 좋대요.
너무 좋다고?
네.
선생님 보기 싫었던 게 아닐까요?
아, 진짜 저요?
네, 가스라이팅 아닙니다.
와, 진짜 너무한다.
원래 그런 애예요. 앞뒤가 있는 친구라니까요, 선생님.
본 모습.
앞뒤가 있는 친구예요, 그 친구.
야, 그래도 난 믿을 수 없어.
네.
카톡 보여드리자. 이거 이거.
예.
패배?
어떡해.
패, 일단 뭐든지 까야 돼.
핸드폰에 안 갖고 왔어.
아, 왜 그런
<laughs>
야, 조우리도 코로나고 차주에도 코로나네?
소리를 해? 차, 조우리가 누구야?
아, 맞아요. 조울이 오늘 안 왔어요, 학교. 우리 반에 있는 어떤 애 있고.
너는 왜 안 걸려?
아, 난 걸리고 싶은데 안 걸려.
너까지 걸리면 나 못 가지고 다니는데.
자, 일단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
네.
일단 이백육십이 쪽도 숙제였지?
네?
이백육십이 쪽.
아, 진짜요?
그럼 니네들 숙제는 어디였는데?
네, 숙제였어요.
진짜요?
아, 쟤 안 했어. 와,
아, 저 풀다가 말았는데요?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아니, 근데 거의 다 찍어가지고 맞는지 모르겠어요.
와, 이걸 찍어?
네.
이십육 월?
스텝 일만 풀었어요.
아니, 근데 이거는 선생님한테만
죄송합니다.
야, 너 숙제 안 했네.
죄송합니다.
이거 많이 많이 맞춰야 돼요.
너 숙제도 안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죄송해요. 아, 여기 숙제인지 몰랐어요.
그냥 이거 보고
그게 왜 몰라? 여기 다 숙제였지.
죄송해요.
진짜 어이없네. 자, 여기서 혹시 몇 번 질문이었어?
이, 삼,
너는 아니잖아. 숙제되는 게 육 학년.
음.
어?
삼, 사요.
삼, 사?
아! 삼, 사, 육.
삼, 사, 육?
네.
삼, 사, 육?
자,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이야. 이걸, 이거, 이걸 써놔야 이거 어떻게 영상을 올릴 때 뭔지 안다고.
저, 저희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자, 초등학교 육 학년. 오 학년이야?
네.
야, 너 얘한테 형이라고 그래.
어.
이제부터는.
형.
자, 삼, 사, 육 번이고요. 페이지가 몇 쪽이냐면 이백육십이 쪽이에요.
이게,
삼, 사, 육 번을 풀겠습니다.
삼, 사, 육 번이요?
아,
네.
와,
엄청 쉽습니다. 엄청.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어떻게 푸는지 보세요.
엄청 어려워요.
첫 번째, 정비례 관계가 있는, 자, 삼 번 하는 거야. 삼 번.
선생님, 저 쓸 수 있는 게 샤프심밖에 없어요. 연필이 실종됐어요.
저 뭐 맨날이지 뭐.
뒷글씨으로 써.
어, 선생님 부서진 거 하나 찾았어요.
그 아까 시간 많을 때 그거 좀 잘, 잘라오지. 야, 다 깎아오지. 에이, 진짜로.
죄송합니다.
자, 이 y는 얘가 y는 삼분의 오엑스라고 하는 정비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요.
감...
요 반비례 그래프하고 A에서 만나는데 요 A라는 점에 x좌표가 삼이라고 했는데 저 녀석은 끝까지 안 보내 저거.
네?
야, 너 똑바로 안 볼 거야?
저 책 보고 있었는데?
야, 씨. 여기 봐야지. 여기 내가 다 설명하잖아 지금. 자, 요렇게 됐을 때 요 A 값이 얼마예요 라고 구하는 게 문제란 말이야. 저번에 똑같은 문제 했잖아. 봐. 이 A라는 좌표를 난 구할 수 있다고요. 왜요? 이 A라는 좌표는 분명히 여기 위에도 있기 때문에 이 관계식을 만족한다고. 그런데 이 관계식 중에 요 A라는 점의 X좌표가 삼이라는 걸 알아요. 맞아?
네.
네.
그럼 이 삼을 여기다 딱 집어넣으면 Y가 얼마야?
뭐요?
약분 오지.
이거,
그럼 이 삼 콤마 오라고 하는 이 A점이 완성이 됐고 이 A점은 어디 위에도 있어? 요 반비례 그래프 위에도 있지.
네.
와.
그럼 이것도 만족해야 되지. 그럼 이 A 값은 어떻게 찾는다고?
네.
얘하고 얘하고 곱하면 된다고 했잖아.
십오.
이렇게.
끝. 선생님, 선생님, 사, 한 오 초 정도 주시면 바로 깎아올게요.
얼마나 쉬워.
아, 오라고 했는데.
어, 야, 이거 가는 동안 빨리 갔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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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가지 마. 그쪽 건드려가 떨어뜨리면 안 돼. 자, 사 번도 봐봐. 반비례 그래프 y는 x분의 팔이고요.
이거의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 와, 이건 좀 어렵네. 이건 별표 두 개만 쓸게.
아, 이거 진짜 모르, 이거 진짜 생각해봤는데 몰라가지고 아예 못했어요.
별표 두 개만. 아니야. 네가 생각 자체를 요렇게 우리가 반비례 그래프의 전형적인 풀이에서 요렇게 하는 거 있었죠. 요렇게.
네.
요걸 이렇게 바꿔. x를 요로 넘겨서 x하고 y를 곱했더니 팔이 되더라. 요렇게 만들어 놓고 x하고 y가 모두 다 뭐가 돼야 돼?
팔, 아니, 네.
정수가 돼야 되지. 그럼 얘는 일 곱하기 팔 요런 거 되지.
안
네.
네.
그 다음 이 곱하기 사 이런 거 되지.
네.
또 사 곱하기 이도 되지.
네.
또 팔 곱하기 일도 되지.
네.
정수 중에는 요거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데 또 뭐가 있어? 또 뭐가 있지? 여기에 다 마이너스 붙여도 되잖아. 이것도 정수니까.
네. 네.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일에서 총 여덟, 여덟 쌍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그런 거 몇 쌍 생기냐?
오.
여덟 쌍 이렇게 얘기하면 될 거네.
네, 학원 방학은 언제예요?
아이씨, 맥락을 잡어. 이 중대한 문제를 풀고 있는데 갑자기 옆으로 빠져?
네.
어? 이 정신 못 차려?
중대한 문제.
이 중대한 문제. 별 두 개짜리. 와, 엄청 문제. 야, 이거 다음부터 풀 수 있겠어?
네.
오케이. 뭐가 질문이라고?
학원 방학 언제예요?
학원마음? 아마 우리 서머 끝나볼걸?
내일.
서머가 언제 끝나는데요?
다음 달 한 십사 일 정도 끝날 거야. 십오 일 날이, 어, 팔월 십오 일 정도 끝나지 않을까?
다음 달이요? 서머 때는 뭐예요?
서머 때는 수업이지.
저희도요?
아니, 근데 왜 학교 방학할 때 학원 방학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니네 한 방학 언제 끝나는데?
학교요? 몰라요. 한 팔월 말일쯤에 끝나지 않을까요?
저희 십육 일이요.
이번 주
근데 솔직히 니네들 뭐 며칠 여기 학원 나와?
일주일에 삼 일.
삼 일밖에 안 나오잖아. 그럼 나머지 놀아.
아니, 겁나 많이 나오는데요?
놀면 되지 왜?
아니, 그때 다른 학원도 가야 돼요.
어, 저 근데 학원, 학교 방학이 십오 일밖에 안 돼요. 주말 포함.
다음 주 일주일만 쉬어요.
그러니까 어, 거기 어, 어,
쌤, 쌤, 그리고 저 금요일 날도 못 와요.
야, 이것들이.
자러 올 수 있어요.
저 그 학교에서 어디 뭐 교육 이비에스 뭐 프로그램 찍으러 간다 그래가지고.
넌 안 가도 되잖아.
아니, 저 쌤이 가야 된대요.
어디로 가는데?
태안이요.
태안 갔다가 금방 오면 되지.
자고 와요.
어. 무슨 날 가서 무슨 날 와? 정확히 말해.
금요일 날 가서, 금요일 날 가서 토요일 날이요.
거짓말하지 말고. 금요일날 갔다 금요일 온다고? 왜 하필이면 금요일까지 가?
금요일 날 가서, 아니, 금요일 날 가서 토요일 날.
아, 어. 이것들이 자꾸 끄떡하면 빠지고, 어?
아, 정말.
네, 저는 안 빠집니다.
그래, 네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아니, 근데 제가 빠지고 싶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진짜로.
빠지고 싶잖아, 솔직히.
아니, 솔직히 빠지고는 싶은데, 아니, 빠지고는 싶은데,
어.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아이 참나 원. 어, 육 번?
어, 이건 쉬운, 쉬운,
육 번 한 걸음 더. 야, 이건 그림 그리는데 오래 걸리지. 다른 건 금방 풀어. 그 문제.
이거 쉬워요.
어, 쉬, 쉬워, 쉬워, 쉬워.
그냥 문제에 답이 써져 있지 않을까요?
문제 답이 써져 있어?
십육 아니에요? 마이너스? 십육 아니에요, 그냥?
아닌데?
아니에요? 아쉽네요. 맞지 않나?
찍어서 십.
야, A 값이 십육이라고?
아, A 값 말고요.
에이비씨.
넓, A B C, A B O C 넓이요.
야, 거기 사십팔이라고 써있잖아.
왜요?
아, 이거 A를 구하는 거 아니야?
아, 육 번 얘기하고 있구나. 나 왜 오 번.
오 번 십육 맞는데.
오 번 십육.
어, 나 지금 육 번 풀고 있잖아.
아, 죄송해요.
아야.
아, 이것도 쉽죠. 선생님.
아니, 뭐야.
이것도 쉽죠.
너무하네, 진짜.
아니에요, 선생님.
아, 속상하다. 자, 이거의 넓이가 사십팔이면 도대체 이거의 값은 얼마일까요? 라고 물어본 거라고요.
십이?
쉬워요?
십이 아니에요?
십이 맞을 것 같아요, 뭔가 십이.
왜 십인데?
십이 맞지 않아요?
왜 십이냐고.
음, 뭔가,
그러니까
응.
뭔가 좀
엑스 사고 지금 저 넓이 보면 와이 삼이어서 사, 삼, 십이.
응, 엑스 사고. 응.
찍어서 뭔가 그, 네.
찍어서?
전 찍은 게 아닙니다.
그럼?
전 찍었어요.
자, 니네들이 원래대로 여기서 원하는 대로 풀라고 하면 사실 사, 요거 전혀 필요 없이 답은 십이가 맞아요. 원래대로 니네들이 선생님이 알려주는 기본적인 반비례의 원리만 갖고도 요 사라는 숫자 필요 없이 넓이가 사십팔이면 A가 십이다라는 거 그냥 알 수 있어.
네.
하지만 이 문제에서 이렇게 알려준 건 니네들한테 한번 따져보세요. 바보 같지만 한번 따져보세요. 그 얘기야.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면 여기 길이가 얼마?
팔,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돼?
육, 네,
삼이, 아, 육이어야 되지? 그럼 요 한쪽 길이가 삼이어야 되지? 그럼 여기가 사 콤마 삼이란 말이야, 이렇게.
네,
그래서 요거 곱한 게 십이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럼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지 않고 뭐 이렇게 그려져 있어.
네.
뭐 이렇게 그려져 있어도 이거의 넓이는 사십팔이 나올 거라고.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사십팔이 나올 거라고. 자, 그럼 만약에 원래대로 그냥 갖고 요 사라는 거 모르는 대로 내가 풀 수 있는지 한번 볼게. 모르는 대로. 자, 요거 넓이가 사십팔이지. 근데 얘는 이것들에 의해서도 좌우 대칭일 거고 이 위아래도 대칭일 테니까 요거 한쪽의 넓이가 얼마가 돼?
요거 네 등분으로 나눠야 되잖아.
음,
이.
십이가 되는 거지. 아까 선생님이 여기 요 반비례 그래프에 어느 점을 찍어도 이거의 넓이가 여기 얼마였어 이거? 십오였지. 이거 넓이 무조건 십오잖아. 요렇게 찍어도 여기 십오야. 요렇게 찍어도 여기 십오야. 다 여기 위에 있는 점을 찍어서 X축 Y축의 수직으로 내리면 이거의 이 직사각형 넓이는 무조건 십오라고. 그런 원리가 된다라고 하면 요 한, 요 사분의 일 쪽인 얘가 십이면 어디에다 찍어도, 어디에 찍어도 요거의 넓이는 무조건 십이란 말이야. 답이 십이야 그냥. 고민할 것도 없이. 이해돼요?
네.
너무 쉬운 문제야 솔직히. 자, 그러면 정비례, 반비례 관계의 활용이라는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활용.
뭔가 어려워질 것 같아요.
아니, 여기 두 문제밖에 없으니까 금방 끝내버릴 건데, 먼저 니네들이 아, 내가 여기 확인 문제 일 번, 이 번 두 개를 풀면 그 두 개를 푼 거를 바탕으로 해서 니들이 오히려 왼쪽 거꾸로 왼쪽에 있는 개념 원리 확인해, 확인하기 문제를 니네들이 좀 이따 풀 거야, 니네들이. 근데 확인하기를 먼저 풀어야죠. 안 그래, 굳이. 이 확인하기는 그냥 전체적인 내용을 다 알고 풀면 쉬운데 처음부터 괜히 가면은 더 헷갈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오히려 저기 일, 이를 먼저 풀고서 다시 여기로 돌아올게.
혹시 근데요.
응?
아, 아니에요.
응? 뭐지?
아, 질문을 하려고 했는데 아닙니다.
어, 해. 뭐지?
<laughs>
쓸데없는 질문했지, 또. 어?
네, 아마도요.
방학 때 뭐 해요? 뭐 이런 거.
아니요. 그 차량에서 다른 사람이 보면 어떻게 되는 건가 해서.
차량에서 다른 사람을 보면 어떻게 되냐고?
네.
잘 안 보이지?
아니, 차량에서 다른 사람이 저희 이걸 촬영한 걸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일 번. 다른 사람이 차량을 보면 어떻게 되냐고?
네.
무슨 차인지 보겠지.
아니, 이거 찍은 거요. 지금 찍고 있는 거.
아, 촬영한 걸 보면 어떤 다른 사람?
네. 만약에 학원 다니는 사람이
학원에 아는 사람이 쟤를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볼 수 있냐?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유튜브로 해서 다 보는구나.
캡스톤 치면은
좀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출연료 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야, 내가 제일 많이 나와 있는데?
아니, 저, 저희 목소리까지 나오는데
캡스톤 그 캡스톤 대학 그건가? 그 뭐 이상한 움직이는 거 검색하면 저희 학원 나오던데.
아, 진짜?
이거 좀 문제가 있다.
네, 그래서 그래서 딱 그 들어가면 선생님 얼굴이.
너 안 돼?
나오고.
야, 그럼 우리 이거 문제가 있다. 저거 다르게 해야 되겠다.
맞아요.
막으라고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학원 사람들만 볼 수 있게 뭐 이렇게 비밀번호
그, 아,
맞아요.
걸어놓는
근데 그거는 거의 무료 강의잖아요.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유료 강의.
아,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그런 건 못하나? 구독자들만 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그런 거 없나?
근데 그 구독자 그냥 아무 그냥 학원 아닌데 그냥.
어, 그러네. 그냥 구독 이러면 되는 거잖아.
<laughs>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몰라, 난 그냥 뱉은 거야. 자, 일 번.
카톡 단체방에 그냥 올리면 안 되나?
야, 이씨. 일 번.
그것도 좋은데.
어?
카톡 단체방에 그냥 영상 그 파일만 탁 올려서
근데 이 사이즈가 너무 커. 그래서 그렇게 못 올리나 봐.
그, 그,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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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아니, 그 잘, 그러니까 잘라서 잘라서 했는데 전에는 그렇게 했었거든? 그렇게 했더니 너무 손이 많이 가니까 그냥, 그냥 유튜브 방에다 올려버리면
그럼 페이스북 그룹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올리면 되잖아요.
페이스북?
네.
그런가?
페이스북?
그냥 아무, 그냥 학원 사람들만 볼 수 있게.
근데 난, 아, 그런가? 하긴 난 찍어주고서 이 페이스북 관리는 여기 학원 측에서 하라고 하면 되잖아, 그지?
네.
네.
아, 맞다. 한번 물어봐야겠다.
근데 학생들 중에 페이스북 안 하는 학생 별로 없을걸요?
그래?
그러니까요. 거의 다 할걸요.
거의 다 해요. 초등학생들도 하고.
야, 니들도 초딩이잖아. 무슨 초등학생들이야.
그니까요.
초등학생들은 뭐, 니들은 초등학생 아니야?
네, 저 아닌데요.
저희 그
어?
저 잼민이에요.
야, 재민아.
네?
재민이가 초등학생 아니야?
맞아요.
아니죠.
아, 또 이거 유튜브 이거 내가 또 유명한 강사가 돼서 막 유튜버가 막 돌면 내가 재민아 이랬다고 모든 초딩생들이 또 덤비는 거 아니야?
그럴 가능성 높긴 해요.
어? 야, 조심해야겠다. 자, 일 번. 칠 리터의 휘발유를 넣으면 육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자동차가 있대. 야, 얘들아, 그러면.
저기 확인 문제 풀어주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아니, 아니, 내가 이 문제를 풀면 니들이 확인 문제 먼저 풀고 그 앞에 다시 돌아가서 개념 확인을 푼다고.
아, 네.
자, 칠 리터의 휘발유를 넣으면 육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자동차야. 이걸 우리는 뭐라 불러? 연비라고 해, 연비.
연
자, 연비는 리터 단위로 얘기할 거야. 자, 일 리터로 그럼 얘는 몇 킬로를 달리는 거야?
육십삼.
야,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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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리터.
오, 구 킬로미터.
아니, 구 킬로미터.
구 리터? 일 리터로 구 리터 달리는 건 뭐야?
연비가 좀 쓰레기인데요?
아, 구 킬로미터면 뭐 요즘 신형차는 다 연비가 좋아졌지만 예전에 대형차는 대부분 이래. 어.
연비가 심각한데. <laughs> 저는 사기야 그냥.
아, 그런, 그런 차 많아. 그런 차 많아.
구 킬로미터면은 어,
그러니까 일 리터에 일 리터, 칠 리터 넣으면은 구 킬로미터, 일, 그러니까 일 리터에 구 킬로미터밖에 못 된다는 거지. 겁나 조금.
그냥, 그냥 바로 휴게소 날 때마다 들어가서 그 기름 넣고 또
구천 미터.
야, 니들 알아?
출발했어요.
저기, 저기 더 좋은 차들 있잖아. 스포츠카나 뭐 이런 것들.
네.
막 진짜 웽 하면 막 그 주위에 있는 유리창 다 깨지는 뭐 그런, 그런 그냥 그런 스포츠카 있어. 그런 것들은 연비가 얼마인 줄 알아?
아니. 일 킬로미터, 일 리터에 오, 오
십오.
어, 삼 킬로미터.
킬로미터?
에?
그렇게 그냥 그런 차들도 있어.
오, 좋다.
좋아? 뭐가 좋아?
안 좋은 거 아니야?
그 뭐지? 그거잖아. 성림초에, 아니 서림초에서 저기 어디지? 먹자골 쪽에 있는 병원.
나 이 문제 언제 풀어?
아, 죄송해요.
왜 신기야? 그냥 문제가 그렇다고.
네.
알라. 자, 그럼 봐봐. 아, 그러면 일 리터에 구 킬로미터 달리는 자동차가 있는데 X리터의 휘발유로 Y 킬로를 갈 수 있다. 그러면 봐봐. X리터면, X리터면 몇 킬로를 달리는 거야? 구 엑스 킬로미터를 달리는 거지.
네.
맞아요?
네.
구 엑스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요게 바로 뭐냐? Y 킬로미터다라고 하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지. 일 리터로 구 킬로미터를 달려. 그러면 이 리터로는 십팔 킬로미터를 달릴 거야. 삼 리터는 이십칠 킬로미터를 달릴 거야. 이런 식으로 따지면 X 킬로미터면 구 엑스 킬로미터를 달리겠지. 맞아요?
네.
식 이렇게 되는 거 맞냐고?
네.
네.
이건 정비례 관계네, 그럼?
네.
당연하지. 연비하고 달리는 거리는 정비례 관계야.
네.
그럼 X 킬로로 Y 킬로로 달릴 수 있다라고 할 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고. 구했어? 이거 니들 여기까지 쓸 수 있어?
네.
쓸 수 있지. 자, 그리고 이 자동차로 사백오십 킬로미터. 이거는 킬로미터니까 Y의 단위야, Y의 단위. 그럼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려면 몇 리터를 넣어야 되냐라고 물어본 거지. 그럼 몇 리터 넣어야 돼?
오십.
오십 리터. 오십 리터가 들어가네요 라고 하는 문제야.
사,
휘발유 양을 구하시오? 오십 리터. 이렇게.
오.
쉽지?
네.
확인 일 번 해봐.
확인 일 번 풀었어요.
언제?
방금요.
와, 내 말 안 듣고.
아니요?
안 듣는다,
아니, 들었죠.
연비 어쩌고저쩌고 시간을 끌면서 자기는 문제.
아, 끌 이유는 없었습니다.
그래?
아, 끌고 싶지도 않았어요.
어, 나 말하기도 싫었다?
아니요? 이거는 그냥
너 했어?
네.
진짜? 자, 그럼 일 번 답이 뭐야? X, Y 사이의 관계식.
Y는 이엑스.
Y는 이엑스.
음, Y는 이 엑스.
네.
그 다음 물을 가득 채우는데 얼마나 걸려?
십 리터요.
십 리터요?
십 분.
십 분이지.
아, 십 분이요. 죄송해요.
알라.
자, 이제 이 번 갑니다.
이것, 이것도 쉬울 것 같아.
슬기네 반. 응? 이것도 쉬울 것 같지? 자, 슬기네 반에서 청소를 하는데 열두 명의 학생이 삼십 분 동안 해야 끝낼 수 있다라고 했어. 그러면 슬기네 반 X명의 학생이 청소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Y분이라고 하면 다음 물음에 답해라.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할 건데 여기 단 이 말이 제일 중요하지? 학생 한 명이 청소하는 양은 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봐라. 열두 명이, 열두 명이 이십 분 걸리면 그 일을 모두 완성한대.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섯 명이 하면 몇 분 걸려?
삼십 분. 십오 분.
더 작은 걸려? 야, 열두 명이 일을 나눠서 하면 이십 분이나 걸리는 일을
아, 네? 아, 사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어, 사십 분 걸리지 오히려. 사십 분 걸리.
오!
그럼 예를 들어서 세 명이 하면
어, 팔십 분.
어?
팔십 분.
팔십 분이지. 너 이거 어떻게 해서 나온 거야 지금?
반비례.
얘하고 얘하고 곱해서 이백사십이라고 하는 어떤 단위가 있다고 해보자.
아, 네.
얘하고 얘하고 곱해도 이백사십, 얘하고 얘도 곱해도 이백사십이 되게끔 한 거잖아 지금.
네.
그러면 사람의 수를 X명이라고 하고 시간을 Y분이라고 했을 때 여기 그렇게 해야 돼. 어, 음, X명의 학생이 Y분 동안 일을 한다라고 했으면 X명이 Y분 걸려서 하면 내가 이거를 곱해서 똑같은 숫자 이백사십이 나오도록 만든 것처럼 이것도 곱했을 때 왜?
쌤. 쌤, 근데 저거 이십 분이 아니라 삼십 분인데요.
열두 명 삼십 분 걸렸어?
네.
오?
아, 뭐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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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나 잘못 봤네요.
칠판만 봤는데.
어, 잘못 봤어요. 그러면 어 다시 다시 얘기하면 되지. 내가 월, 원래 하려고 하는 게 삼백육십 분이었잖아? 아니 삼백육십이라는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네.
그럼 여섯 명이 하면 몇 분 걸리겠어?
구십 분. 네?
뭐라고?
육십 분.
아, 육십 분.
육십 분 걸리지, 육십 분.
나 뭐래?
자, 그럼 만약에 세 명이 하면 백이십 분 걸리는 거지.
백이십.
그럼 어쨌거나 얘하고 얘하고 곱해서 결론이 얼마 나오길 원하는 거야 지금?
삼백육.
삼백육십이 나오길 원한다라고 하는 얘가 힌트인데, 아니 얘가 식인데 우리는 y에 대해서 정리해서 쓸 거니까 y는 어떻게 해야 돼? x 밑으로 내려서 x분의 삼백육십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식이죠? 음, 요게 식이고요. 그래서 교실 청소를 이십 분 만에 끝내려면 몇 분에? 여기 이십 분 만에, 여기가 이십 분, 얘가 시간이니까 이십 분 만에 끝내려면 몇 명이 일하면 돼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자, 이거 푸는 방법은 얘하고 얘하고 순서 바꾸면 돼. 이거 위치를 바꾸면 돼. 그럼 x는 이십 분에 삼백육십 하니까 몇 명?
열여덟 명.
열여덟 명이 하면 된다.
와, 샌즈.
이렇게 되는 거고. 되죠? 그럼 그 밑에 문제는요?
네. 위에, 위에 것처럼 쉽네요.
음.
야, 이게 뭔 소리인지 알아, 이게?
네?
이게 뭐야? 이게, 어?
명, 명.
인어.
어, 이름명이지, 이름명. 그지?
네.
야, 어, 안 해. 한자 안 해?
하.
내 한자 배웠어?
아니요.
이거 어떻게 알았어?
찍었는데.
찍었어? 야, 기현아, 너는 이거 알았잖아.
네?
방금 네가 얘기했잖아. 명이라고.
아니요.
아니, 이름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냥 찍은, 찍었는데요.
저, 저희 학교 원래 한자책이 있는데 저희 반 쌤이랑 오 학년 때부터 열심히 하, 하면 됐는데 오 학년 때, 육 학년 때 한 번도 펼쳐본 적이 없어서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아, 찍은 거야? 어, 어. 응. 어. 한문책 있긴 해?
아마도요?
초등학교 때도 한문을 배웠구나.
어,
아무튼 문제 빨리 풀어, 밑에 거.
풀었어요.
어?
아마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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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Y는 뭐야?
Y는요? Y는 이십 아니에요?
응?
Y는 Y 아니에요.
아, Y는 X분의 천?
음, 난 지금 그걸 물어본 건데 무슨 Y는 뭐라고요?
이십.
Y는 X분의 천이죠? 어, 첫 번째 관계식이 그거고, 그럼 이십 분 만에 가득 채우려면
예. 오십 미터.
오십 미터.
어, 오십 미터. 자, 그러면 앞에 문제를 니네들이 풀어야 되는데 지금 쉬는 시간이 거의 다 됐기 때문에 쉬지 말고 니들은 풀어야지.
네?
에?
아니, 저희는 쉬고 선생님도 쉬고.
뭘 쉬어, 쉬기는. 빨리 문제 풀어야지, 열심히.
아니, 아니 어차피 어차피
아니, 열심히랑 다른 건 없습니다.
야, 우리 한 시간 반밖에 안 되고, 특히 얘는 맨날 십 분씩 늦고.
아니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쌤이, 근데 저는 십 분 일찍 와서 에어컨이랑 불 다 켜놓고.
맞아요. 제가 일찍 오니까 지영이가 일찍 오니까 저가 늦은 십 분도 지영이가 다 메꿔주는 거죠.
그게 아니야. 쟤는 정말 착해. 봐, 미리 와가지고 막 다 참, 여기 환기시켜놓고 에어컨 틀어놓고, 어? 여기 쓰레기 있으면 다 줍고, 너 오길 기다리면서 이렇게 저기 창문 열어갖고 쳐다보고 있고, 어?
그러니까
얼마나 착해.
착하죠.
쟤가 평소에는 착한데, 어? 우리 서윤이만 오면 조금 애가 나빠지긴 하지만.
아니, 저는 짜증나는 게요.
야!
방서연이 나쁜 거지 지영이가.
어?
변한 거예요. 분명 성현쌤이랑 할 때는요.
일단 여기 다 꺼. 잠깐 쉬게. 꺼, 이거.
이거 어떻게 꺼요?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 여기를 여기.
이거 누르면 돼요.
요거 누르면 잠깐.
이러면 나한테도.